말로는 다정해 보이지만 본능적으로 뭔가 잘못됐다고 느끼는 사람을 곁에 두고 본 적이 있나요? 미묘한 불편함, 그 미소 뒤에 어두운 무언가가 숨겨져 있다는 직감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인간 정신에 대한 가장 위대한 학자 중 한 명인 칼 융은 근본적인 개념, 즉 그림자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림자는 우리가 부정하지만 종종 타인을 대하는 방식에서 드러나는 우리 안에 숨겨진 부분입니다. 누군가 증오, 시기 또는 분개를 느낄 때 그들은 그것을 숨기려는 경향이 있지만 결코 완전히 숨기지는 않습니다. 그 징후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미묘하지만 분명합니다. 오늘은 가까운 사람이 적대적인 감정을 품고 있는지, 설령 그 감정을 숨기려고 애쓴다 하더라도 그 감정을 드러내는 여덟 가지 확실한 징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 징후는 가장 교활하고 당신이 특정 사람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일. 아이러니로 위장한 경멸. 숨겨진 적대감이 항상 공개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비꼬는 농담, 신랄한 비난 또는 신랄한 아이러니로 표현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민감한 사안을 조롱하지만 당신이 지적하려고 하면 그냥 농담이었어요. 민감하게 굴지 마세요. 농담하는 법을 모르시네요. 와 같은 말로 반응합니다. 이런 행동은 상대방이 악의 없이 농담하는 척하는 동안 당신에게는 불편함을 주기 때문에 특히 미묘합니다. 실제로 특정 주제에 대해 반복적으로 아이러니를 던지는 것은 숨겨진 경멸의 명백한 신호입니다. 만약 상대방의 농담이 계속해서 당신에게 굴욕감이나 폄하감을 느끼게 한다면, 특히 같은 주제에 대해 반복적으로 반복된다면 그것은 단순한 유머가 아니라 억눌린 적대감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융은 우리의 개인적인 그림자가 타인에게 미묘하게 때로는 의도치 않게 투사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누군가가 자신의 성격의 특정 측면을 공격하기 위해 아이러니를 반복적으로 사용할 때 그는 자신이 받아들일 수 없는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 은밀한 방해 공작. 가까운 사람이 당신의 성공이나 성장에 위협을 느낀다면 그들은 미묘한 방식으로 당신을 방해하려 할 수 있습니다. 방해 행위는 항상 명확하고 직접적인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오해의 소지가 있는 조언, 잘못된 소통 또는 작은 실수 등으로 나타나기도 하며 이러한 요소들이 합쳐져 목표 달성을 방해합니다. 중요한 정보를 알려주지 않거나 중요한 세부 사항을 생략하거나 의도치 않게 상황을 복잡하게 만드는 친구나 가족은 겉보기처럼 건망증이 있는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이 중요한 순간에 반복적으로 발생한다면 과연 우연의 일치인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볼 때입니다. 융은 우리의 개인적인 그림자가 타인에게 미묘하게 때로는 의도치 않게 투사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누군가가 자신의 성격의 특정 측면을 공격하기 위해 아이러니를 반복적으로 사용할 때 그는 자신이 받아들일 수 없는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의 일관성을 관찰하면 무의식적으로 당신을 방해하려는 욕구가 있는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융은 자신의 실패에 직면할 용기가 부족할 때 무의식적으로 좌절감을 다른 사람에게 투사하여 열등감을 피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삼. 침묵의 경쟁. 어떤 사람들은 당신이 무언가에 성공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당신을 능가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힙니다. 당신이 이룬 모든 승리 뒤에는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거나 당신의 업적을 깎아내리려는 시도가 뒤따릅니다. 숨겨진 적대감이 항상 공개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비꼬는 농담, 신랄한 비난 또는 신랄한 아이러니로 표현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민감한 사안을 조롱하지만 당신이 지적하려고 하면 그냥 농담이었어요. 민감하게 굴지 마세요. 농담하는 법을 모르시네요. 와 같은 말로 반응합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면 축하 대신 자기소개로 화답합니다. 성공 이야기를 하면 자신도 비슷하거나 더 나은 성과를 냈다고 바로 지적합니다. 이러한 암묵적인 경쟁은 흔히 뿌리 깊은 불안감에서 비롯됩니다. 경쟁을 하는 사람들은 당신이 빛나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자존감에 의문이 제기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행동은 상대방이 악의 없이 농담하는 척하는 동안 당신에게는 불편함을 주기 때문에 특히 미묘합니다. 실제로 특정 주제에 대해 반복적으로 아이러니를 던지는 것은 숨겨진 경멸의 명백한 신호입니다. 만약 상대방의 농담이 계속해서 당신에게 굴욕감이나 폄하감을 느끼게 한다면, 특히 같은 주제에 대해 반복적으로 반복된다면 그것은 단순한 유머가 아니라 억눌린 적대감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가까운 사람이 적대적인 감정을 품고 있는지, 설령 그 감정을 숨기려고 애쓴다 하더라도 그 감정을 드러내는 여덟 가지 확실한 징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 징후는 가장 교활하고 당신이 특정 사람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가까운 사람이 당신의 성공이나 성장에 위협을 느낀다면 그들은 미묘한 방식으로 당신을 방해하려 할 수 있습니다. 방해 행위는 항상 명확하고 직접적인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오해의 소지가 있는 조언, 잘못된 소통 또는 작은 실수 등으로 나타나기도 하며 이러한 요소들이 합쳐져 목표 달성을 방해합니다. 이러한 행동의 일관성을 관찰하면 무의식적으로 당신을 방해하려는 욕구가 있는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융은 자신의 실패에 직면할 용기가 부족할 때 무의식적으로 좌절감을 다른 사람에게 투사하여 열등감을 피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말로는 다정해 보이지만 본능적으로 뭔가 잘못됐다고 느끼는 사람을 곁에 두고 본 적이 있나요? 미묘한 불편함, 그 미소 뒤에 어두운 무언가가 숨겨져 있다는 직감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이 사람과의 모든 대화가 경쟁으로 이어진다면 그 속에는 표출되지 않은 분노가 잠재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융은 그림자 투사가 사람들이 스스로는 개발할 수 없는 자질을 타인에게서 발견하게 만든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열등감을 느끼는 사람들은 자신의 부족함을 직시하지 않기 위해 당신을 깎아내리거나 당신과 경쟁하려 할 것입니다. 당신을 은밀히 미워하는 사람들은 피상적이고 비현실적인 지원으로 그 사실을 감출지도 모릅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 그들은 문제를 축소하거나 곁에 없다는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당신이 성공을 거두었을 때 그들의 열정은 억지이거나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과의 모든 대화가 경쟁으로 이어진다면 그 속에는 표출되지 않은 분노가 잠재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융은 그림자 투사가 사람들이 스스로는 개발할 수 없는 자질을 타인에게서 발견하게 만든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열등감을 느끼는 사람들은 자신의 부족함을 직시하지 않기 위해 당신을 깎아내리거나 당신과 경쟁하려 할 것입니다. 사. 표면 지지력. 당신을 은밀히 미워하는 사람들은 피상적이고 비현실적인 지원으로 그 사실을 감출지도 모릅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 그들은 문제를 축소하거나 곁에 없다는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당신이 성공을 거두었을 때 그들의 열정은 억지이거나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특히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이 중요한 순간에 항상 연락이 없거나 당신의 성과에 무관심하게 반응한다면 그 사람은 당신에게 진정으로 긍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진정한 지지의 부족은 항상 쉽게 알아차릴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성공이나 어려움의 순간에 대한 사람의 반응을 관찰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융은 자아 해리를 어떤 사람들이 타인과 감정적으로 단절되는 메커니즘으로 설명했습니다. 이는 냉담함과 주변 사람들을 지지하지 못하는 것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 배려로 위장된 통제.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당신의 삶을 지배하려 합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무엇을 해야 할지 지시하고 당신의 모든 선택을 비판하며 당신의 결정 능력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들의 의도는 당신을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그들에게 의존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통제는 종종 애정 어린 조언이나 겉으로 보이는 배려로 위장되어 있기 때문에 알아차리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중요한 지표는 그들이 당신에게 어떤 감정을 느끼게 하는지입니다. 조언을 들을 때마다 자신감이 커지는 대신 불안감이 커진다면 당신은 조종의 한 형태일 수 있습니다. 융은 타인을 통제하려는 욕구는 내적 혼돈에 대한 깊은 두려움에서 비롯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자신의 불확실성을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정서적 불안정성을 피하기 위해 타인의 삶을 통제하려 합니다. 당신이 성취한 것을 공유했을 때 상대방이 냉담하게 "아, 정말 대단하네요" 라고 대답하거나 곧바로 자신에게 초점을 맞춘다면 그들은 시기심이나 부적절한 경쟁을 경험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융은 타인의 성공을 기뻐하지 못하는 것은 해결되지 않은 내적 갈등을 드러내며 타인의 성공이 자신의 단점을 상기시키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현상은 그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는 모습을 보면 아직 이루지 못한 것이 부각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종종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야. 얼마 전에 비슷한 일을 했어. 더 잘했어야지 와 같은 말로 자신의 성취를 축소하려 합니다. 진정한 지지의 부족은 항상 쉽게 알아차릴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성공이나 어려움의 순간에 대한 사람의 반응을 관찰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융은 자아해리를 어떤 사람들이 타인과 감정적으로 단절되는 메커니즘으로 설명했습니다. 이는 냉담함과 주변 사람들을 지지하지 못하는 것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제는 종종 애정 어린 조언이나 겉으로 보이는 배려로 위장되어 있기 때문에 알아차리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중요한 지표는 그들이 당신에게 어떤 감정을 느끼게 하는지입니다. 조언을 들을 때마다 자신감이 커지는 대신 불안감이 커진다면 당신은 조종의 한 형태일 수 있습니다. 이런 말들은 단순한 의견이 아니라 숨겨진 조급함의 신호입니다. 주변에서 누군가가 자신의 승리를 축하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행복 대신 짜증을 내는 모습을 본다면 그 사람은 겉으로 보이는 것과는 매우 다른 감정을 느끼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육. 비판과 소문을 퍼뜨리는 것. 당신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품은 사람들은 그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며 당신에 대한 비난과 잘못된 정보를 퍼뜨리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간접적으로 당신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특히 더 심각하며 종종 당신이 결과를 직접 경험하기 전까지는 스스로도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태도가 명확한 설명 없이 변하는 것을 느낀다면 예를 들어 친구나 동료가 당신을 피하거나 더 차갑게 행동한다면 누군가가 당신에 대한 부정적인 정보를 퍼뜨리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짓되거나 과장된 소문은 원한을 품은 사람들에게 강력한 도구가 되는데, 이는 그들의 평판을 떨어뜨리고 점차 대중적 이미지를 손상시키기 때문입니다. 칼 융은 타인의 신뢰를 떨어뜨리려는 욕구는 종종 자신의 불안감과 약점을 타인에게 투사하려는 무의식적인 시도라고 설명했습니다. 열등감이나 불만을 느끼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면서 자신의 부족함을 극복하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당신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은 당신보다 자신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드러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특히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이 중요한 순간에 항상 연락이 없거나 당신의 성과에 무관심하게 반응한다면 그 사람은 당신에게 진정으로 긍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당신의 삶을 지배하려 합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무엇을 해야 할지 지시하고 당신의 모든 선택을 비판하며 당신의 결정 능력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들의 의도는 당신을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그들에게 의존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칠. 성공에 대한 기쁨의 부족. 진심으로 당신을 아끼는 사람들은 당신이 중요한 이정표에 도달했을 때 기뻐합니다. 그들은 어려운 시기를 함께 헤쳐나가는 당신을 응원할 뿐만 아니라 당신의 성공을 긍정적이고 보람 있는 일로 여기기 때문에 당신의 성공을 축하하기도 합니다. 거짓되거나 과장된 소문은 원한을 품은 사람들에게 강력한 도구가 되는데, 이는 그들의 평판을 떨어뜨리고 점차 대중적 이미지를 손상시키기 때문입니다. 칼 융은 타인의 신뢰를 떨어뜨리려는 욕구는 종종 자신의 불안감과 약점을 타인에게 투사하려는 무의식적인 시도라고 설명했습니다. 당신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품은 사람들은 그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며 당신에 대한 비난과 잘못된 정보를 퍼뜨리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간접적으로 당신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특히 더 심각하며 종종 당신이 결과를 직접 경험하기 전까지는 스스로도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당신에게 원한을 품은 사람들은 자신의 짜증을 숨기려 애씁니다. 차가운 반응, 갑작스러운 화제 전환 또는 당신의 업적을 깎아내리려는 시도로 그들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당신에게 원한을 품은 사람들은 자신의 짜증을 숨기려 애씁니다. 차가운 반응, 갑작스러운 화제 전환 또는 당신의 업적을 깎아내리려는 시도로 그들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당신이 성취한 것을 공유했을 때 상대방이 냉담하게 "아, 정말 대단하네요" 라고 대답하거나 곧바로 자신에게 초점을 맞춘다면 그들은 시기심이나 부적절한 경쟁을 경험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융은 타인의 성공을 기뻐하지 못하는 것은 해결되지 않은 내적 갈등을 드러내며 타인의 성공이 자신의 단점을 상기시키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현상은 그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는 모습을 보면 아직 이루지 못한 것이 부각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종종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야. 얼마 전에 비슷한 일을 했어. 더 잘했어야지 와 같은 말로 자신의 성취를 축소하려 합니다. 이런 말들은 단순한 의견이 아니라 숨겨진 조급함의 신호입니다. 주변에서 누군가가 자신의 승리를 축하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행복 대신 짜증을 내는 모습을 본다면 그 사람은 겉으로 보이는 것과는 매우 다른 감정을 느끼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팔. 비언어적 언어와 숨겨진 세부 사항. 숨겨진 증오는 가장 미묘한 부분에서 드러납니다. 말로 표현하기보다는 무의식적인 행동과 신호로 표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잘못된 순간에 던지는 눈짓, 억지 미소, 갑작스러운 표정 변화, 혹은 긴장된 침묵은 첫마디 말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정을 감추려 하지만 몸은 항상 가장 깊은 감정을 드러냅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감사하는 척하면서도 적대감을 느낀다면 미묘한 몸짓으로 그것을 알아차릴 것입니다. 당신이 성공에 대해 이야기할 때 손이 굳어질 수도 있고, 칭찬을 할 때 어조가 살짝 변할 수도 있고, 어떤 때는 눈을 마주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융은 신체와 무의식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누군가가 자신의 감정을 숨기려고 할 때조차도 비언어적 언어는 항상 그 사람을 배신합니다. 의식은 가면을 만들지만 신체는 실제 감정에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정을 감추려 하지만 몸은 항상 가장 깊은 감정을 드러냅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감사하는 척하면서도 적대감을 느낀다면 미묘한 몸짓으로 그것을 알아차릴 것입니다. 당신이 성공에 대해 이야기할 때 손이 굳어질 수도 있고, 칭찬을 할 때 어조가 살짝 변할 수도 있고, 어떤 때는 눈을 마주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에게서 이러한 패턴을 발견한다면 건강한 경계를 정하고 정서적 안녕을 보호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때로는 해로운 관계에서 거리를 두는 것이 최선의 해결책일 수 있습니다. 정신건강이 최우선이며 자신의 성장과 행복을 진심으로 지지해주는 사람들과 어울릴 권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결론. 숨겨진 증오는 가장 미묘한 부분에서 드러납니다. 말로 표현하기보다는 무의식적인 행동과 신호로 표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잘못된 순간에 던지는 눈짓, 억지 미소, 갑작스러운 표정 변화, 혹은 긴장된 침묵은 천마디 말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서 긴장감, 불편함 또는 차가움을 느낀다면 직감을 믿으세요. 의식적으로는 이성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신호를 포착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신호를 인식하려면 주의와 예민함이 필요합니다. 말은 속일 수 있지만 몸짓과 작은 디테일은 항상 진실을 드러냅니다. 누군가에게서 긴장감, 불편함 또는 차가움을 느낀다면 직감을 믿으세요. 의식적으로는 이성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신호를 포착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신호를 인식하려면 주의와 예민함이 필요합니다. 말은 속일 수 있지만 몸짓과 작은 디테일은 항상 진실을 드러냅니다. 결론. 이 주제에 대해 균형 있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징후들이 숨겨진 적대감을 나타낼 수 있지만 우리 모두는 긴장, 불안 또는 불완전한 행동의 순간을 경험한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단발적인 사건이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일관된 패턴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서 이러한 패턴을 발견한다면 건강한 경계를 정하고 정서적 안녕을 보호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때로는 해로운 관계에서 거리를 두는 것이 최선의 해결책일 수 있습니다. 정신 건강이 최우선이며 자신의 성장과 행복을 진심으로 지지해주는 사람들과 어울릴 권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